안녕하십니까, 반갑습니다. 요망한티라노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지난 시간에 이어가지고 HG 등급의 퍼스트 건담 리바이브 버전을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최근에 퍼스트 건담을 구한다면은 HG 등급에서 가장 손쉽게 구입하고 제일 저렴한 가격대에 있는 퍼스트 건담입니다. 박스의 앞모습에는 이런 식으로 퍼스트 건담의 일러스트가 그려져 있고요. 밑에는 RX782 건담, 프로토타입 어쩌고저쩌고 적혀 있습니다. 박스 상태는 좀 쭈글쭈글한데, 뽑기 상품으로 뽑아진 걸 제가 얻어가지고 만들어서 그렇습니다. 옆면에는 이런 식으로 퍼스트 건담의 다양한 모습들이 그려져 있습니다. 그리고 또 측면에는 앞에 일러스트와 함께 이름과 기타 등등이 적혀 있고요. 또 반대쪽 측면에는 애니메이션 장면인가요? 일러스트가 하나 있고 설명이 또 적혀 있습니다. 먼저 설명서를 보여드리면 설명서에는 이런 식으로 완성된 퍼스트 건담의 모습이 멋지게 나와 있습니다. 설명서는 이런 식으로 되어 있고요. 조립은 아주 간단합니다. 러너의 개수도 이런 식으로 거의 4장이 채 안되는 러너의 개수고요. 조립은 아주 간단하게 숙련자라면은 정말 몇 분 안에 완성할 수 있는 정도의, 빨리 조립한다면 그 정도로 완성할 수 있는 그런 제품입니다. 그리고 완성된 퍼스트 건담입니다. <clears throat> 가장 기본적인 건담의 모형이라 가지고 어떻게 보면 밋밋할 수 있지만 그냥 일반인들이 건담 그랬을 때 생각할 수 있는 가장 기본적인 모습 같습니다. 제가 이런 상태로 전시하는 걸 좋아해가지고 건담은 항상 이렇게 라이플 하나 들고 쉴드 들고 이런 식으로 세워놓는 것 같습니다. 지난 시간에 예전에 보여드렸던 퍼스트 건담에 없던 조인트가 있어가지고 여기는 빈 바주카도 이런 식으로 수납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기타 부속물들로는 이런 식으로 편손이 하나 있고요. 이렇게 편손이 하나 있고 주먹손이 두 개 있습니다. 손이 왜 이렇게 많지? 아무튼 주먹손이 이렇게 있고 빔 라이플을 빔 라이플이래 빔 샤벨의 이 빔 부분이 이런 식으로 있습니다. 저번에는 제가 본드로 붙여버려 가지고 못 보여드렸지만 요 뒤에 이걸 뽑아 가지고 요 빔 부분을 꽂아주면은 이런 식으로 빔 샤벨이 완성되죠. 요거는 이런 식으로 손에 이런 식으로 쥐어줄 수 있습니다. 이렇게 해가지고 이렇게 손을 교체하면은 빔 샤벨을 들 수 있죠. 그리고 요 조인트는 요 부품은 지난 시간에 퍼스트 건담을 설명하면서 요 뒤에 빔 바주카 부분에 요 조인트 부분을 빼고 이 바주카 부분을 빼고 그냥 전시할 때 요걸로 그냥 막아놓는 그런 부분입니다. 그렇다면 가동을 우선 보면은 이번 리바이브 버전에서는 팔이 이런 식으로도 위로 올라가더라고요. 박스 때문에 초점이 안 맞으니까 박스를 치우려고 했는데 이런 식으로 조정하면 되겠네요. 팔이 이런 식으로 올라갈 수 있습니다. 쑥 뽑혀가지고 그래가지고 팔이 더 위로 이런 식으로도 올라갈 수 있죠. 여기 팔 부분은 위쪽에서 돌아갈 수도 있고 관절도 예전 퍼스트는 90도밖에 안 되는데 지금은 이중관절로 이렇게까지 구부려질 수 있습니다. 확실히 좋아진 모습이 보이네요. 그리고 얼굴은 잘 숙일 수 있고 잘 들 수도 있고 잘 돌아갑니다. 그리고 허리 쪽도 앞으로 예전보다가 훨씬 더 많이 굽혀집니다. 그리고 발 부분도 예전보다 더 많이 올라갈 수 있고요. 마찬가지로 이중관절로 되어 있어 가지고 확실히 더 많이 확 구부릴 수 있습니다. 발목은 이 정도 움직일 수 있고요. 그래가지고 설명서를 보면 이런 식으로 역동적인 포즈를 할 수 있다고 잘 나와 있습니다. 그러면은 <clears throat> 옛날 퍼스트 건담과 한번 비교를 한번 해볼까요? 옛날 모습이 뭔가 각지고 투박한 느낌이 들었다면은 지금은 좀 뭔가 얇아지기도 얇아지고 좀 다이어트를 한 것 같습니다. 아무튼 옛날에는 요때랑 지금이랑 비교하니까 좀 듬직한 맛이 있네요. 밑으로 가면 이런 식으로 되어 있고요. 어떤 게 더 좋다고는 개인의 호불호가 있어가지고 취향이 갈리겠죠 아마. 전체적인 모습을 한번 감상하고 계십니다. 이 앞에 동그란 원판으로 해가지고 이게 360도 돌아가는 그게 있으면 아마 나중에 리뷰하기 편할 것 같네요. 나중에 저렴한 게 있으면 하나 구입할 수 있으면 구입해 놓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이상 HG 퍼스트 건담 리바이브 버전이었고요. 제가 요런 포인트 부분, 요런 이제 먹선 넣을 수 있는 부분들이 있는데, 저는 이 먹선은 넣지 않고 그냥 이렇게 단순하게 보이는데 이렇게 가까이 와서 보면 이렇게 몰드들이 보이는 게 좋아가지고 먹선 같은 게 하나도 작업이 안 되어 있습니다. 그냥 스티커 같은 거 붙이고 그냥 순수하게 조립만 해놓은 상태죠. 가까이서 한번 제품을 살펴보고 있습니다. 저렴한 가격대에 만들어가지고 갖고 놀기도 편하고 그런 제품 같습니다. 봐주신 여러분 모두 감사드리고 다음에 또 다른 퍼스트 건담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